반갑습니다. 대우부동산 최 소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석지아소장입니다.
방, 이 촬영을 하다가 또 안내도 갔다 오시고,
아, 촬영하고 있는데 이렇게 마이크까지 차고 있는데 손님이 들어오셔가지고 좀 당황했습니다.
네. 안내도 하고 저희가 조금 편안하게 오늘 영상 찍으려고 합니다. 주제도 그래서 편안한 주제로 그때 한번 질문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음.
어떻게 부부 개업공인중개사가 되었는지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뭐 대단한 썰은 아닙니다.
음.
그냥 저희 이야기고 조금 편하게 얘기할 수 있는 주제가 아닐까.
제가 이거를 천 명이 딱 되면 언젠가는 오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천 명이 되면 이런 썰을 한번 풀어도 너무 좋지 않을까, 봐주시는 분들도 이제 계시니까.
네. 네. 네.
그래도 지금 이제 삼백 명 정도인데 그래도 이제 조금 봐주시는 분들 있으니까 한번 해보자.
네. 네.
음, 재밌는 촬영을 이렇게 해서 시작해보게 됐습니다.
초창기에 이제 일반 사람들이 연애하는 것처럼 저희가 연애를 하다가 제가 코로나 시기에 좀 힘들게 취직을 했습니다.
음.
취직을 했는데, 어, 한 달 반을 못 버텼어요.
음, 음. 그때 뭐 그만두고 온 날이 기억이 나네요.
네.
터덜터덜 이제 <laughs> 저한테 이제 제일 먼저 오셨거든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한테 이제 얘기를 하는데 잘했다 뭐 고 얘기했던 것 같아요. 저는 맞죠?
네.
어, 뭐 잘했다.
저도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와, 진짜 사장 때릴 뻔했다. <laughs> 사장을 때릴 뻔했다.
그러니까 폭력은 안 된다.
예.
폭력은 안 되는데.
그래서 그만뒀다.
<laughs>
폭력은 안 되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만 그때 당시에 이제 막 힘들어 했었던 시기가 조금 있었어서 어, 안 맞으면 그만두는 거 너무 잘했고 뭐 내 인연과 안 맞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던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그 계기가 이제 공인중개사 공부를 하게 된 계기가 된 거죠.
음.
그 이제 취직이 어려우니까 저 나름대로 이제 가만히 놀 수는 없고 뭔가를 해야겠는데 뭘 하지 하다가 석 소장이 그날 갑자기 공인중개사 공부해볼래? 라고 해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뭐 탐탁지 하나 했어요. 사실은 처음에.
제일 처음에는 네.
네, 탐탁지 하나 했고 공부를 그냥 이제 시작하는 거를 탐탁지 않아 했어요. 이 직업보다는.
네.
음.
제가 공부에서 실패한 적이 너무 많아서 네.
그걸 몰랐어요, 그때는. 에, 모르고 그냥 재미로 저는 일 년에 한 번씩 이렇게 뭔가 자격증도 따보고 막 이렇게 하는 걸 즐겨 하다 보니까 한번 해볼래 이렇게 한 건데 그런 이제 막 마음에 뭔가 응어리들이 있는지 <laughs> 저는 이제 몰랐어요, 사실 그때.
네. 아니 스스로가 이제 이 유년기 시절부터 뭐 운동도 열심히 하고 뭐 잘 뛰어놀고 친구들이랑 잘 어울리고 이렇게 큰 부족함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공부만 걸리면 뭔가 어, 컴플렉스가 되는, 마음의 응어리가 지고 결국 상처가 되고 돌아오는.
네. 음, 그 알았으면 <laughs> 그 알았으면 얘기를 안 했을 텐데 제가 그거를 몰랐고 몰라서 제가 계속 어, 한번 해보자.
네.
왜 재밌다 같이 해보자. 이 첫 페이지만 읽어봐봐. 이렇게 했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게 꼽힌 날 제가 이제 학원을 등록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칼을 갈면서 칼을 뺐으니까 이제 무라도 잘라야 된다 라는 마음으로 선행반에 등록했고, 석소장은 이제 그 다음 달부터 왔고.
저는 분명히 그 다음 달부터 다닐 거라 했는데 그때 생각해보면 어, 이 남자 내랑 이제 연애 같이 하면서 재밌으려고 같이 학원 다니고 하는 거 아닌가?
네.
착각이었죠, 혼자만의.
네.
진짜 이제 목표를 가지고 마음을 다져서 가는 거였고, 전 약간 이제 어, 재밌다.
네.
막 뭔가 그때 당시에는 시작할 때는 당시만 해도 호기심으로 막 어, 재밌다면서 갔었죠.
네. 저희가 이제 공인중개사 얘기를 이렇게 해서 그런데 더 어려운 시험도 너무 많지만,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도 공인중개사 시험도 난이도가 지금 많이 올라간 상태고, 그때 당시 열심히 해서 제가 합격했는데 그 학원 내에서도 참 얘기들이 많았습니다. 누군가가 저를 볼 때 저 둘이는 무조건 떨어지겠다 뭐 이런 생각 이야기도 말씀해 주셨었고, 네.
아, 그 합격생들도 이제 합격생들 모임을 따로 하더라고요. 하는데 저희는 이제 가지 않는데 거기서 이제 저희 얘기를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음.
뭐 쟤네들은 무조건 떨어지는 건데 <laughs> 진짜 붙었냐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한다 하더라고요.
그때 진짜 열심히 해서 저희는 합격을 했습니다. 합격을 했었고, 어, 둘 중에 하나 떨어져서 문제가 됐겠죠.
아니 근데 그때 당시에는 저한테 그랬거든요. 아, 떨어져도 괜찮다. 우리는 괜찮다 했는데
아니, 그거는 석소장이 떨어지면 괜찮다.
근데 그 가정을 저한테만 두는 게 웃기지 않습니까?
제가 당연히 더 열심히 했고 저는 붙겠죠.
<laughs> 그거, 그거 모르는 거 아니에요?
예.
그,
그 떨어져도 괜찮다. 난 붙을 거니까 이 말이었습니다.
아, 저를 책임져 줄 거니까.
예. 근데 만약에 내가 떨어지면 바로 헤어졌다.
아, 네.
너무 부끄러워서.
아, 그게 이제 이별할 수 있는 이유였네요.
네. 헤어지자. 너무 부끄러워서 도저히 못 만나겠다. <laughs> 그렇게 저희가 합격을 했습니다. 합격을 하고 이제 고민을 많이 했죠. 저희가 교수님들도 만나 뵙고 어떻게 소속 공인중개사를 시작할까요? 아니면 뭐 저희가 사무실을 개업을 할까요에 대한 고민도 많이 나눴습니다.
음,
맞죠?
맞아요. 근데 다들 대답도 달랐고, 저희가 뭐, 나중에는 답정너였어요.
네.
사람은 진짜 답정너, 다른 사람의 의견은 무조건 이제 그냥 참고 정도지, 내 마음에 이미 어느 정도 마음이 쓴 곳으로 답이 정해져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음, 그쵸.
네. 그렇게 하면서 이제 석 소장은 조금 막 벌리고 보자 스타일이고, 그렇기 때문에 벌려놨기 때문에 다시 이제 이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죠.
네.
이 년 동안.
네.
지금도 겪고 있는 중입니다.
겪고 있고 앞으로도 겪을 거고.
네.
근데 처음에 개업을 이렇게 탁 했는데 손님 들어오면 막 니가 나가라 뭐 니가 나가라 뭐 이거 계속 하고 있다가 저희가 뭐 운 좋게도 그때 당시엔 진짜 운이죠.
네.
이제 실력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운 좋게도 계약도 하고 뭔가 사람들도 이렇게 많이 만나게 되면서 아, 잘했다.
네. 네.
지금 우리 잘했다. 잘하고 있다. 더 잘할 수 있다.
네.
어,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소속으로 안 하길 잘했다.
음, 맞아요.
네.
개업하기 너무 잘했다.
네. 그래서 지금은 사실 그런 두려움이 없습니다. 저희랑 뭐 저희가 사무실 확장해서 제가 누군가 함께 하게 됐을 때도 제가 뭔가 조금 더 이 노하우를 좀 더 알려드릴 수도 있을 거고, 뭐 그 같이 하시는 분들은 더 실수 없이 더 빠르게 갈 수 있도록 도와드릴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맞아요. 제가 이게 주변에 뭐 우리가 무슨 뭘 알려줄 수 있냐 뭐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주변에 이제 아는 이제 지인이 강의를 이제 한다고 해서 어떤 걸 주제로 강의를 하냐 물어보니까 우리가 지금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일들의 그 약간, 약간씩의 부분을 강의를 하더라고요.
네. 네.
그거를 이제 일반적으로 개업을 하게 되면 모른다.
네.
어, 이렇게 하던데 저희도 충분하게 이제 좀 그 정도는 올라왔고 더 앞으로 더 이제 배워나갈 거고 그렇게 해서 열심히 같이 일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일을 하면서 이제 저는 뭐 직장 생활 한 번밖에 안 해봤지만 제가 직접 운영하는 게 스트레스도 더 많이 받고, 근데 성취감은 더 크고, 그러니까 아마 저한테는 더 어울리는 일이 아니었나.
음, 음.
그리고 또 이제 석 소장이 그 벌리는 그 추진력이 있으니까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
좋게 말해서 추진력인 거죠.
그렇죠. 그냥 막무가내 주먹구구식이죠. 에라 모르겠다.
음. 그래서 이제 다 이제 해놓고 어, 하면 된다. 해봐봐 <laughs> 이렇게 다독이는 스타일인데 근데 뭐 열심히 해서 저희 지금 부부가 이래서 괜찮냐?
네.
이런 질문도 엄청 많잖아요, 사실은. 어떤 것 같아요?
음, 집에 있을 때는 또 부부인데 나오면 저희가 다른 이야기를 안 합니다. 일적인 부분, 뭐 뭔가 지금 필요한 일 아니면 대신 해줘야 될 것들 이런 부분들 말고는 일체 다른 얘기를 잘 안 하죠.
어, 사실은 집에 가서도 일 얘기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
어, 이게 뭐 일의 연장선이 되는 것 같아요, 집에 가서도.
네. 근데 저는 그게 너무 좋은데 석 소장은 별로 안 좋아하고 제 주위에 이제 소장님 중에 그런 분 있습니다. 그거, 그게 너무 부럽다. 집에서도 일 얘기할 수 있는 게.
음, 그러니까 두 분에서 결혼하셨어야 했는데 제가 끼어들어가지고.
<laughs> 그분 남자분입니다.
근데 저는 이제 약간 이제 뇌가 쉬는 시간이 있어야 그 다음 날에도 또 열심히 할 수 있다라는 주의인데 요건 약간 성향 차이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부부가 일하면 괜찮냐는 게 요런 게 이제 부딪히니까 괜찮냐고 여쭤보시는 것 같은데 요건 진짜 아무것도 아니에요.
네.
그냥 장점이 훨씬 커요.
네.
그날 뭐 있었던 일들, 그리고 뭐 우리가 진짜 해야 할 일들 뭐 이런 거 같이 공유하면서 뭔가 으쌰으쌰도 같이 하고, 그래 우리 잘할 수 있다, 괜찮다, 이번 계약도 확실하게 해보자, 뭐 이런 것들도 많고, 맞죠?
어, 시행착오도 겪고 뭐 많이 이제 성숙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전 사람이 이제서야. 네, 성숙해지고 있고 또 유튜브를 하면서 제가 지지난번에 이제 뭐 사십 대 중반 이런 얘기가 나왔었을 때 상처를 받았는데 저번 영상에서는 또 너무 진지하게 진심으로 응원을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또 감동을 너무 받아서 눈물을 훔치곤 했습니다.
음, 아니 방에서 혼자 울고 있더라고요. <laughs> 아니 갱년기가 아직 올 때가 안 됐는데 방에서 혼자 울고 있- 있는데 왜 그러냐 하니까 댓글 보라고 막 이 막 미간에 막 이렇게 울 것 같은 그런 인상을 해가지고 진짜 감성적인 것 같아요.
누군가한테 이제 그런 감정을 줄 수 있었다, 내라는 인간이 그런 부분에 있어서 뭐 제 스스로한테 감동한 거 아니겠습니까?
음. 또 <laughs> 이럴 때 보면 약간 좀 이상해. <laughs> 사람이 좀 이상한 것 같아.
그 저희가 이제 이렇게 해서 부부 개업 공인중개사가 되었고 좀 이따 사무실을 확장하게 된다면 이제 또 좀 떨어져 있는 시간도 있을 거고 그렇게 할 건데, 음, 앞으로 뭐 열심히 하겠다 말고 또 꼭 말씀하셔야 되는 거는 정직하게.
음. 네, 뭐 저는 좋은 공인중개사이기보다는 좀 신뢰 있고 앞으로도 아, 쟤는 일하면서 그래도 나쁜 짓은 안 했다더라라는 소리를 듣는 이제 그런 중개사가 되고 싶거든요.
네. 사실 그런 것 때문에 성장 속도가 약간 초반에 더딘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맞죠?
그쵸. 사실
에라 모르겠다 들어가라 할 수 있었던 그것들도 저희가 이 초석을 조금, 맞죠?
맞아요.
다듬받지 이렇게 하기 위해서.
아, 우리 그 경쟁이 사실 세칙이니까.
네.
어, 세칙인데, 어, 그래서 좀 더딘 것도 있지만 그래도 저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고 제 남편도 우리 사무실도 그런 사무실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저는 뭐 이제 그거 많이 했으니까 엄청 이제 잘 다져왔으니까 앞으로는 부산에서 제일 일을 잘하는 상가 중개업자가 되는 게 목표입니다.
어떤 거? 음, 저희 앞으로도 예쁘게 봐주시고 어, 정보 전달을 위주로 저희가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었는데 오늘은 그냥 댓글에 대해서 뭔가 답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편안하게 봐주시고 저희가 만약에 이게 이것도 좀 딱딱하다 느끼신다면 다음번엔 술도 한잔 하고 찍는 걸로 하시죠.
혼자 그러니까 술 자꾸 드시고 찍는다고 저는 술을 안 마셔서 <laughs> 어, 다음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음. 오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